아, 오늘은 안성공도에 지금 판돌이래. 판돌이가 그 진주에 지금 공장을 하나 인수하러 간대요. 그래서 응원차 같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비가 좀 내리다 말았네. 어, 함안에서 왔나? 참, 판준아, 거기 함안이지, 함안. 그 공장 인터뷰하고, 아니, 공장에서 사람 만나고 판준이 여기 천상 여기 기수네.
어,
예전에 한번 기수네 여기서 먹었는데 또 왔어요. 자, 판돌아 들어가 보자. 우리는 이 집 맛있는 집이에요. 아주. 이렇게 정치망에서 잡아온 물고기라 저렴합니다. 칼이 이게, 이거 칼은 우리나라 거예요? 어떻게?
아니, 저희가 그, 그 저희, 아, 이거 일본 겁니다.
일본 거죠?
예.
그럼 뭐라 그래, 이름 칼을?
이거 그냥 사시미 칼이라는데.
사시미 칼.
예.
아, 사시미 칼. 원래 영화에 보면 사시미 칼 들고 깡패들 막 다니는데, 그죠?
예, 그게 똑같은 겁니다.
아, 사시미 칼.
팔아 쓰는 거.
그, 줄돔은 어느 부위가 제일 맛있어요?
줄돔 다 맛있습니다.
아, 다, 몽땅 다?
예, 줄돔 자체가 좀 귀한 고기라서.
어, 네.
저희가 오늘 잡은 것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킬로그램 해가지고 좀, 예, 줄돔 치고 좀 특이한 경우예요.
일 점 오 킬로그램. 아, 근데 이거는 정치망에서 잡는다며요.
예, 들어가지고.
아, 정치망 엄청 비싸죠? 그거 설치하려면.
아, 그렇죠. 바닷가하고 금가 비쌉니다.
네, 그쵸.
그리고 그 어민들 아니면 못해요.
아무도 아니 못하고.
예, 보통.
아. 그건 뭐예요? 거긴, 그 부위가.
이건 다 지nem이 있어요.
지름, 지름, 등지름이 있는데. 음, 숙성을 시켰다가 이게 자르는 건가요?
아니요, 방금 잡았어요. 잡은 지 얼마, 예, 맛있는 줄 알고.
방금 잡으신 거야? 아하.
숙성보다는 이거는 바로 잡는 게 맛있어요.
아, 예.
어, 됐어요.
그렇구나.
그냥.
아, 그래서 이게, 자, 자, 아따, 친구들 이게 또 놀러와주니까 너무 좋지.
좋지.
오늘 사, 올해 사업 잘 되라고 응원하려고 왔어. 판준이도 마찬가지고.
어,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다.
야, 나 신발, 신발 신고 들어가는 건지 몰랐어, 나.
어, 판준이, 판준이도, 어?
신발 신고 들어가면 돼.
<laughs> 야, 판준이 사업 인수 하나 했잖아, 오늘. 이월 십오일 날.
아주 축하할 일이야.
어, 축하할 일이야. 아, 어, 내가 옛날에 쥐치
화장, 화장실 좀.
그치.
제주도에서 군대 생활할 때, 거기서 용담, 어?
용담. 음.
거기서 낚시 잡았어.
음.
아, 그랬어?
어, 쥐치.
음.
됐어, 이거 대왕문어.
그래서 맛있게 먹었어?
그럼 맛있게 먹. 거기 이제 그, 어, 아니야,
돌문어야, 돌문어.
어떤 게 이게?
아니야, 대왕문어래, 대왕문어.
대학문, 대학문어래?
예, 어, 물어봤어.
어, 대왕문어 뭐 큰 건데?
큰 거지. 그러니까, 다리야,
다리네, 다리.
근데 이게
다리.
아, 다리야?
어.
통영에서 대학문화 이런 거
근데 이 소라가 참 맛있다.
음.
이거 전에 고동입니다, 고동.
고동이야?
고동.
예, 삐딱고동이라고.
어, 어.
삐딱고동. 이건 삐딱고동이란다.
이
이거 찍어봐. 한 거라.
어떤 게?
삐딱고동. 이건 대왕문어. 그럼 우리 소주 빨간 거 주세요.
이건 메추리알.
이쪽에 빨간 소주.
매출해?
없어요?
소주가 없죠. 예, 참여해 드리면 되죠.
그러면 파란 소주 주세요. 예, 아니, 여기 소주.
여기, 아, 좋은데, 이.
참이슬 줘, 참이슬.
아니야, 여기 소주 먹어야지.
그걸 쌈장에.
아, 이거, 굴 좋다.
굴이다, 굴.
응?
이건 넌 못 먹어.
음.
음, 아, 알았으니까 싫어. 나도.
이, 그 로, 노로바이러스 같은 거 없는데, 혹시 몰라서.
음. 아, 노로바이러스. 음. 그래, 그래. 그래, 좋아.
이게 청양고추인가?
어.
어휴.
고추하고 마늘하고 양에다 다 하면 돼.
넌 거기다 그냥 다 해.
좀 계세요.
된장. 된장에다 했어. 된장 한번 더 해줘. 넣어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오늘 기분이 좋아가지고 술이 또 빨리 취하게 생겼는데, 이거. 어? 이, 이, 이게 불알 친구들 <laughs> 셋이 모여가지고.
술 천천히 먹기 오늘. 오늘 술 천천히 먹게 여보.
어?
오늘 천천히 먹.
쟤는 하는, 할 얘기가 그거밖에 없어.
야, 좋은 데이. 통영은 술이 좋은 데이야.
자, 한잔 하세요.
어, 한 잔, 내가 찍어줄게. 야. 응.
건강합시다. 건강.
기분 좋다, 잉?
아.
야, 둘이만 사업가, 둘이 사업가.
사업가야.
어? 대표이사, 응?
자, 한잔 합시다.
야, 야, 자말 말고 그냥 소주나 마셔.
야, 야. 아, 반갑다.
아, 오케이. Good. 가리비 들어놨어, 가리비.
아, 이거 좋다. 빠세, 빠세, 쪽쪽 빠세.
야.